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김루윈입니다. 오늘은 좀 특이한 1일 도전이에요. 그러니까 체력이 1이고 풍선 속도가 증가하는 최대 타워를 10개까지밖에 못 짓는데 사실 60라운드까지, 10라운드에서 60라운드까지고 골드는 2200골드, 뭐 특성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는 이건 도전 안 해봤는데 돈이 마지막에 남더라고요. 원래는 여기다가 이제 돈 버는 타워를 지었었어요. 근데 없어도 깰 것 같은데? 그냥 닌자 짓고 옆에다가 연금이 붙여주고 이러면 깰 것 같아갖고 지금 느낌이. 이거 가격 얼마지? 500원, 600원, 1100원. 그냥 바로 풍선지수까지 올릴 순 없나? 될 것 같은데? 아니 이게 처음에 닌자 원숭이를 들고 시작하니까 너무 쉽더라고요. 그냥 닌자 원숭이의 단점이 그거잖아요. 업그레이드를 좀 가지기 전까지 좀 약하다. 이게 단점인데 얘가 업그레이드를 좀 붙이고 시작하니까 그냥 개사기야. <laughs> 여기서 그냥 바로 풍선지수 올려도 될 것 같은데? 안 놓칠 것 같은데 여기서. 야, 역시. 와, 씨. 아니 오늘은 어이구 좀 놓치긴 하네. 오늘은 고급도전 같지가 않아. 좀. 좀 놓치긴 한다. 그래도 뭐 이제 보호막도 있고 여유롭게, 꽤나 여유롭게 풍선지수가 나왔고요. 이게 납 대비를 해야 되니까 산성물질 호답제를 찍으면 납 대비가 되겠죠. 풍선지수가 개사기 이게 특성 영향을 받는 1일 도전이라 그냥 약재도 찍어주고 <laughs> 공격 개수가 늘어나던가 뭐 그런 게 있죠, 특성 중에. 그래서 지수가 나오면 그냥 끝이에요 사실.
빌드를 좀 깔끔하게 다듬으면 보호막도 안 깎이는 형태로 짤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그런 노력보단 그냥 쉽게 쉽게 갑시다. <laughs> 와, 이 얼마나 편안한 고급 도전인가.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깨. <laughs> 처음 깰 때는 막, 아, 어떻게든 농장 지어가지고 초반에 이득 봐갖고 깨야 되지 않을까? 그래도 고급 도전이 너무 어려워갖고 힘들지 않을까? 중간중간에 말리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렇지가 않아 이번 건. 근데 확실히 근데 안 짓고 시작하니까, 농장 안 짓고 시작하니까 여유가 좀 적긴 하다. 비슷한가? 여기까지는 원래 비슷하긴 해야 돼. 번 돈양이. 와, 이게 게다가 오늘 풍선 속도 2배잖아요. 그래갖고 빨리 끝나. <laughs> 아니 금방금방 얘가 쭉쭉쭉쭉쭉 나와가지고는. 근데 풍선 속도만 2배가 된 건가? 아, 조금 놓치네 여기서도. 놓쳐도 뭐, 아, 몰라. <laughs> 아, 오랜만에 고급도전 편하게 깨니까 좀 편하다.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<laughs> 이 제거부터 해줄까? 가져가. 아이, 시원해졌다 앞부분이. 이번 63라운드 같은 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. 넉백. 울트라 시력. 야, 근데 진짜 빠르다. 막 눈이 잘 안 보이는데요? 반투명으로 오는데 애들이 약간.
백기사 여유가 있구만. 여기다 저는 이제 저격원숭이를 지어줬어요. 왜냐면 얘가 깡패거든요, 초반에. 그렇잖아요. 이 60라운드, 70라운드까지는 이제 저격원숭이 진짜 깡패란 말이에요. 왜냐면은 세라믹 같은 것도 나오자마자 바로 한 방에 깨버리고 그냥 없애버리잖아요, 하나씩. 얼마나 빨라져, 깨는 속도가. 모압까지는 유효타가 들어가기도 하고. 애초에 근데 필요 없을 수도 있겠네. 야, 너무 잘 막는데? 좀 빨라가지고 겁나긴 한다. 이거 뚫리는 거 아닌지 좀 살짝 겁나긴 하는데. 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60라운드는 이거 하나만 찍어주면 좀 편해지는 게 보이세요? 한 마리만 나오면 혼자 잡아요. 아, 그리고 이런, 아, 맞아. 55라운드처럼 이렇게 세라믹 왕창 나오는 라운드도 잘 넘겨. 아, 너무 편하고 너무 쉽고 오늘. 아, 쉬우니까 좋다. <laughs> 맨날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맨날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 공짜로 공짜 타워. 아, 이미 깨인 것 같은데요. 60라운드까지는 어려운 거 없어. 근데 생각해보면 이 다음을 생각할 거면 좀 돈타워 같은 거 좀 짓고 그랬어야 되나? 뜬뜬뜬뜬. 몇 분 만에 끝난 건지 모르겠네 이거. 그쵸 그쵸 그쵸. 보이시죠? 빨간색. <laughs> 혼자 깨버리는 거. 아이고, 깨버렸네. 좀만 더 가볼까요? 61라운드부터 엄청 또 어려워지거든요. 공속 증가에다가 약재 붙여주니까 이거 없어요. 얘 혼자 많은 걸 해낸다? 굉장한 걸 해내는데 저거. 아니, 보라색을 못 깨네 근데 얘네가. 63라운드를 못 깨지 않을까? 아, 역시 63라운드가 안 되네요. 너무 빨라. 애들 슉 하고 지나가 버려. 아무리 넉백이 있어도 안 되네. 아예 고급도전 너무 빨리 깨버렸는데. <laughs> 여기까지.